오늘은 레위기 27장 레위기의 마지막 장 말씀을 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따분하고 어렵고 오늘날 필요 없는 제사로 우리와는 상관이 없어 보였던 레위기의 말씀이 예수그리스도 바로 십자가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긍휼하심을 나타내시는 은혜의 말씀이었습니다. 레위기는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방법에 대한 규례를 기록한 말씀이죠. 그러나 그 규례와 법도와 명령은 우리가 정성을 다하고 최고로 거룩하게 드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정한 짐승 같은 나를 위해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피를 쏟으시고 가죽이 벗겨지고 각이 떠이며 불태워지며 우리에게 먹게 하시겠다는 규례이며 법도이며 명령이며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부정한 짐승과 같은 자였고 날 때부터 부정한 자였으며 나병 환자와 같이 부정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자였으며 씻고 또 씻어도 깨끗할 수 없는 부정한 나병 환자와 같은 자이며 유출병 걸린 자와 같이 부정하여 신랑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는 자이며 생명을 잉태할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애굽에서 종되었을 때 구하셨고 죄의 멍에의 빗장을 깨뜨리고 그 독생자 아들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매달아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노력과 정성과 헌금으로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피를 쏟고 가죽이 벗겨지며 각이 떠이고 불태워지고 먹게 하시어 부정한 우리를 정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레위기의 규례와 법도와 명령은 우리를 향하신 것이 아니었죠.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인 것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긍휼을 입은 것이죠. 그 크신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 안다면 우리도 동일하게 복음 전하며 자유를 선포하고 긍휼 베푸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오늘 레위기 마지막 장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알고 긍휼을 입은 자가 자신을 드리기로 서원하는 장이죠. 나를 위해 피를 쏟으시고 가죽이 벗겨지고 각이 떠이며 불태워지고 우리로 먹게 하신 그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사랑을 깨닫고 그 은혜 앞에 나도 주님과 같이 나를 드려 남을 위해 피를 흘리고 이웃의 죄를 위해 나의 가죽을 벗겨 덮어주고 나의 살을 나누는 자가 되겠다라고 서원하는 레위기의 마지막 장 말씀인 것입니다.
3절 너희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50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30세겔로 하며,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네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 사람이 자기를 드리기로 서원할 때 그 상징적인 의미로 가진 돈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람의 성별과 나이에 따라 그 액수는 다르지만 그 돈이라는 것은 돈이 아니라 자신의 전부를 드린다는 의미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서원하여 드리지만 가난하여 드리지 못한다면 그 사람의 형편에 따라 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것이죠. 14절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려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집을 드리는 사람도 있고 밭을 드리는 사람도 있었다는 것이죠. 집을 드린다는 것, 그것은 사람의 전재산이라는 의미죠. 집을 드린다는 것은 자기 전부를 드린다는 의미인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밭을 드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지기라는 것은 말지기라는 의미죠. 그래서 한 마지기는 한 말의 실을 가지고 뿌리기에 합당한 토지 면적이죠. 그래서 말지기가 마지기가 된 것이죠. 한 마지기는 보통 200평이죠. 사도행전 5장 1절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초대교회 이야기죠. 아나니아 삽비라는 땅을 판 돈의 얼마를 감추고 드리다가 죽었죠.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돈뿐만이 아닌 것이죠. 그 마음 전부를 받으시는 것이죠. 서원은 나의 전부를 드리는 것입니다. 30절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땅의 10분의 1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십일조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므로 서원하여 드리는 의미를 품고 있죠. 십일조는 하나님을 섬기는 기업, 하나님을 섬기며 기업이 없는 레위 지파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십일조를 드리면서 자신의 전부가 하나님의 것임을 모르고 드리는 자는 나머지 열의 아홉은 자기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십일조는 우리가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열의 아홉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열의 아홉을 관리하는 청지기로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청지기 사명 잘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32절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열 번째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짐승을 드리듯이 사실은 우리 육체로 우리를 온전히 제단에 올려드려야 되지만 돈과 집과 땅과 가축을 대신해서 드리면서 영적으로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제단에 드린다라는 의미를 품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그 정표로 십일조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이제 우리의 돈도 집도 차도 땅도 우리의 몸도 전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온 삶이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는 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서원을 하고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림의 삶을 살 수 없는 자이며 살지 못하는 자들이죠. 서원을 서원으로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자는 죽어야만 되는 것이죠. 그런 이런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온전한 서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레위기 규례와 율례와 명령은 우리에 관한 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의 독생자 십자가 어린 양이 드려지는 규례이고 율례이며 율법인 것입니다. 레위기의 규례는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며 부정한 우리를 용서하시는 놀라운 긍휼입니다. 이제 우리의 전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의 미련과 욕심과 탐심을 버리고 우리도 남을 용서하고 가난하고 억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며 섬기고 사랑하며 복음 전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